2022 2학기 중간고사 오금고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물다양성의 세 가지 요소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생물다양성 물어봤습니다. A는 같은 종이라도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서로 다른 것을 의미한다. 됐죠? 요거 유전자 다양성 또는 유전적 다양성이라고 하는 거죠. 요게 A입니다. A는요, 유전자 다양성 또는 유전적 다양성. 됐죠? 그럼 나머지 하나 B는 당연히 생태계 다양성이겠네요. 그죠? 되겠죠? 이게 이제 종다양성이니까. 끝났습니다. 답 체크합니다. 자, 결과에 단일 품종의 작물을 키우면 유전자가 다양하지 않겠죠. 그죠? A가 높아지는 거 아니겠죠? 틀렸습니다. 2번에 종이 많으면요, 당연히 생태계가 안정적이겠죠. 그죠? 종이 다양하면, 그죠? 당연한 거고요. 뒷번에 산림, 초원, 사막, 습지 다 서식지, 그죠? 서식지, 생태계 다양성 말하는 거죠? B 말하는 거죠. 그죠? 맞네요. 정답은 니은 디귿. 쉬운 문제입니다. 되겠죠? 2022 2학기 중간고사 오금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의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